그래서 우리가 하루에 음식 관련 결정을 이백 회 이상 한다는 연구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저녁에는 선택을 할 수 있는 의지력이 대체로 바닥이 나니까 이제 제대로 선택을, 좋은 음식을 선택하기 어려운 게 당연하다는 거죠. 그리고 결정할 일이 많아지면 즉흥적 선택이 증가한다고 해요. 결정할 때 느껴지는 피로감, 피로감이 쌓이면 즉흥적으로 선택을 하게 되면 그게 뇌의 보상으로 이제 작동을 하거든요. 네, 선택지가 많, 많이 있으면 결정 피로가 더 증가하기 때문에 선택지를 줄이고 고민할 시간도 단축시켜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시각자극이라고 하는 것은 생각보다 너무 강력하고요. 실제 내가 배고픔 여부와 상관없이 자동으로 먹는 행동을 유발하는 무의식이 이제 작동을 하고요. 그리고 의지력 소모가 쌓여서 결국 폭발하는 게 뭐냐면 눈에 계속 보이잖아요. 보이면 무의식적으로 계속 참는 의지력을 쓰고 있다는 거예요. 네, 보이는데 참고 보이는데 참고 이런 의지력을 계속 쓰다 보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의지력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결국 폭발하게 되는 거죠. 의지력이 낭비되지 않도록 환경을 바꿔야 됩니다. 선택지를 줄여볼게요. 네, 아침은 무조건 고정 메뉴 세 가지로 돌리는 거예요. 저희도 이렇게 비슷하게 좀 하고 있거든요. 세 가지보단 많지만 좋아하는 음식, 맛있는 음식, 살 안 찌는 음식 세 가지 돌리고요. 점심도 세 가지 로테이션. 간식은 두 개의 리스트 중에 하나만. 저녁 메뉴는 전날에 미리 결정해 두고요. 오후 네 시가 되면 물 마신 루틴 하나 딱 정해주는 거죠. 오후 네 시쯤에 식욕이 오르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는 가짜 허기일 확률이 많거든요. 수분 부족으로 인해서. 그런 이제 루틴이나 패턴들을 미리 결정을 해두는 거예요. 그러면 그 시간대가 되면 자동적으로 행동을 하기 때문에 선택을 하는 피로도가 없어요. 그래서 충동적인 선택이 좀 줄어들고 다이어트 식단을 유지하는 데 더 도움이 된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물리적으로 아예 차단을 해버려야 돼요. 못 먹게 만드는 게 아니라 먹기 어렵게 만드는 것이 또 핵심입니다. 밤 열 시가 되면 핸드폰을 거실에 두거나 제가 가끔 말씀드렸던 핸드폰 감옥이라는 도구가 있죠. 그런 거 사용하셔도 좋고요. 저녁 식사 후에는 양치질을 먼저 하세요. 음식 못 먹게. 자, 티비 보기 전에 집에 조명을 좀 낮춰주시고요. 잘 준비하는 거죠. 스트레스가 막 온다 그렇게 했을 때는 십오 분 동안 바로 산책을 나가주시고요. 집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샤워하는 거예요. 몸을 씻는 거죠. 이런 행동들을 통해서 안 좋은 음식을 선택하는 그런 선택을 막을 수가 있다. 물리적으로 차단해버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 이제 가, <clears throat> 가성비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편의점에서 이런 닭가슴살, 밥, 뭐 프로틴 음료, 다 이제 삶은 계란, 이제 스테이크, 연어회 이런 거 비싸잖아요. 이것만 먹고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비용이 너무 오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지하기가 너무 힘들죠. 네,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성비 높여야 됩니다. 네, 비싸서 실패하는 게 아니라 싸고 좋은 것을 잘 모르시기 때문에 실패하는 거고요. 제가 라이브 하면서 또 비중을 두고 있는 부분이 이런 거예요. 싸고 좋은 거, 편한 거를 자꾸 알려드리는 거죠. 그래서 더 오랫동안 유지 관리하실 수 있도록요.
그래서 다이어트 식단은 비용이 대체로 높고요. 좋은 음식들이라서. 하지만 대체 음식을 좀 알아두면 지속이 가능합니다. 자, 가성비 단백질들 냉장고에 쟁겨 두셔야 되고요. 계란, 단백질이 단가 대비 가장 높고요. 두부, 두부면, 콩 종류 이런 거 좋고요. 닭가슴살 대신에 조금 더 싼 닭다리살 활용하셔도 좋고요. 냉동 해산물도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오징어, 생선구이, 새우 같은 거 얼려두셨다가 요리할 때 활용하시면 아주 괜찮고요. 소고기는 좀 비싸니까 그거보다 기름이 좀 적은 돼지고기 앞다리살이나 목살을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식이섬유도 좀 충분히 필요하죠. 또 채소나 야채 이런 것들이 의외로 또 비싸잖아요. 근데 식이섬유 잘 드셔야 포만감도 생기고 건강까지 유지할 수 있으니까 다이어트 할 때 굉장히 중요한데, 어, 그리고 이제 식이섬유는 이제 조금만 먹어도 배가 부른 음식인 거예요. 포만감 막 더 생기죠. 단백질 덜 드셔도 괜찮으니까 식이섬유 많이 챙겨 놓으시면, 챙겨 놓으시면 좋습니다. 양배추, 당근, 브로콜리, 귀리, 오트밀이죠. 현미, 보리 등 곡물류. 생각보다 안 비싸죠. 사과, 바나나 등 저렴한 과일, 오이, 버섯, 토마토, 배추, 무 괜찮죠? 그리고 이것도 진짜 귀찮으시면 냉동 야채 믹스가 있어요. 이거 제가 해외에서 살 때, 뉴질랜드에서 이제 출장 갔을 때 많이 썼던 방법인데요. 거기 마트에 가면 냉동 야채를 진짜 많이 코너가 있어요. 많이 먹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냉동 야채 믹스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그거 볶음면으로 해서 같이 먹었었는데 아주 간단하고 좋았어요. 자, 이런 거 사시면 돈 많이 안 들잖아요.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어, 장을 직접 봐야죠. 사 먹는 것보다. 그래야 식단 비용이 줄어드니까 매주 일정 시간에 같은 시간에 장 보시면 좋아요. 시간도 많이 쓰시면 안 되고 이십에서 삼십 분만 사용해서 똑같은 패턴으로 사시는 게 좋고요. 냉동 보관 식품들 항상 미리 좀 준비해 두시면 좋아요. 어떤 이제 좋은 재료가 딱 떨어지더라도 플랜 B로 꺼내서 요리할 수 있는 좋은 음식들을 냉동시킨 거를 꺼내서 이제 사용하는 거죠. 냉동식품 보관 꼭 해두시고요. 기본 세팅 식재료들은 정해두고요. 자동적으로 구매하세요. 리스트를 좀 만들어 놓으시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장보기, 장을 보러 갔을 때 항상 이렇게 하는 거죠. 계란 삼십 개, 두부 네 개, 두부면, 냉동, 냉동 야채 믹스 한 팩, 닭다리살, 돼지고기, 콩류, 버섯류, 플레인 그릭 요거트, 사과, 바나나, 양배추, 당근, 오이, 토마토 이런 거는 장 보러 가면 항상 구매하는 목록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냉장고에 우리 냉동실에 요 항목들은 없으면 안 돼요. 꼭 채워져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항상 필요한 기본식품을 잘 선택, 잘 보관해 두고 계시면 선택할 수, 선택 필요가 줄어들고 실패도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밀프렙이라는 것도 활용하시면 좋은데요. 이거 제가 이제 예전에, 어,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 뒀는데요. 이거 다섯 개만 있으면 다이어트 식단 끝이라는 이제 주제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거 다섯 개라고 하는 계란이에요. 보면 계란 가지고 계란말이를 제가 만들었죠. 계란말이를 쭉 만들어 가지고 계란말이 가지고 뭐 했냐면, 어, 계란말이 초밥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계란말이를 밥이랑 올려서 간장 양념으로 밥이랑 먹는 거. 그 다음에 샌드위치에 계란말이 넣어서 먹고, 이렇게 똑같은 식재료인데 요거 하나 가지고 요리를 해서 어, 렌지에 데울 수 있는 도시락 통에다가 배치를 해 놓는 거예요. 그렇게 했다가 이제 냉동, 냉장실에 넣었다가 필요할 때 꺼내 가지고 데워 먹는 거죠. 이 도시락통 보시면 실리콘 도시락인데 다 구분이 돼 있어요. 냉, 전자레인지 돌릴 때 샐러드 야채 같은 건 따로 빼놓는 거죠. 그렇게 해서 돌리시면은 내가 한 시간, 투- 한 시간도 안 걸렸어요. 이거 삼십 분 정도 투자해서 도시락 네 개 만들어 놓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재료도 아주 비싸지 않게. 그러니까 다 하나의 재료 가지고 여러 개를 만들면 가격이 좀 떨어지니까요. 이렇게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다이어트 식단이 너무 비싸요. 다이어트 할 때 힘들어요. 비용이 비싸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께 또 역으로 또 여쭤보고 싶어요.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 어떤 음식들을 먹을 때, 외식을 할 때나 패스트푸드를 먹을 때 사이드로 뭐 시키는 게 많지 않은지, 튀김이나 면 추가, 사리 추가, 공깃밥 추가, 치즈 추가 같은 거 하고 있지 않은지, 이런 게 의외로 돈이 많이 들거든요. 탄산음료, 라떼 이런 거 비싸잖아요. 식사한 다음에 카페로 이동해서 디저트 드시는 거, 이것도 비싸죠. 배달할 때 추가 메뉴 막 넣는 거, 술도 비싸잖아요. 이런 거를 드시는 게 의외로 이게 더 돈이 많이 들어요. 다이어트에 좋지 않은 이 음식들만 잘 줄이면 다이어트 식단에 더 투자할 여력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 일석이조시니까 이렇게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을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다이어트 식단 성공 방법에 대해서 한마디로 표현해 드리자면요. 이거 기억해 주세요. 오늘 잘 먹었는지가 아니라 한 달 동안 내가 얼마나 꾸준히 잘 먹었는지가 나를 바꿉니다 라는 거예요. 한 번의 시험으로 모든 게 성공과 실패가 나뉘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평균 내시라는 겁니다. 육십 점짜리 시험을 계속 육십 점짜리 꽈락이 있는 코스라고 생각을 하시고 꾸준하게 유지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